비린내가 나는데?
네, 여보세요.
우와.
아,
이거는 빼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고. 그리고 이게 더 편해요, 청소보다는.
아까 힘, 청소가 더 나, 나으시다며요.
그러니까 이게 이게 <laughs> 이게
아, 돈이 돼가지고. 아. 어, 살면서 이런, 이렇게 날파리 많은 거 처음 보는데?
<laughs> 아, 그래요?
보신 적 있으세요?
<laughs> 어, 여기도 어마어마하네, 날파리가.
그리고 이 냄새가 지금 쓰레기 냄새도 맞는데 그 시궁창 냄새라고 하죠. 그 시장 같은 데 보면은 시래기 그 야채, 야채 썩어서 나는 냄새들.
비린내.
그걸 이제 시궁창이라고 보통 냄새 표현하는데 그런 시궁창 냄새가 좀 심해요, 여기. 저번에 양파 썩은 거, 뭐 야채 썩은 거 그런 것 때문에.
네, 음식물, 예. 음식물 잔해들이 좀 썩어 있어가지고.
에브리 홈케어.
어, 이거 뭐야. 문 밖에부터 냄새가 나는데? 아.
우와.
어, 무슨 냄새야, 이거? 아.
우와.
이게 쓰레기뿐만 아니라 음식물이, 이게 뭐야? 양파? 음. 아. 음식물이 왜 이렇게 많아? 음.
바닥이 미끄러운데요?
아우.
아, 왼쪽 방에도 뭐가 더 있는데요, 지금? 저기 계란이랑. 어우. 어우, 날파리가.
그럼 지금 여기서 생활을 하시는 거야? 이 옷은 다 새 거네.
아, 그러네요. 옷은 다 새거네요.
이것도 다 새 거, 새 건 아니지만 깨끗하고. 아, 근데 냄새가 어떻게 이렇게 잘 하셨을까? 오늘은 고객님이 청소는 안 하신다고 그랬는데 이거 청소도 하셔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일단은 청소는 안 하고 쓰레기만 치울 건데요. 이게 쓰레기만 치워서 될 문제가 아닌데 냄새가 그대로 남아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고객하고 연락해서 청소까지 진행하셔야 된다고.
벌레가
응.
천장에 벌레가.
이건 건강, 건강상에도 문제가 있으실 것 같은데.
와, 이 검은색이 다 벌레구나, 천장에. 형, 이거 보셨어요? <laughs> 침대 위에 메모 써 있는 거?
아, 맞아. 메모 써놨다고 했다. 맞다.
이거, 저 이거 뭐지 하고 봤다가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거 매트리스 빼고 다 버려달래요.
아, 이런 거 다 버려달라고?
네, 이거 빼, 이거 빼고 매트리스 빼고 다 버려달래요.
이런 건 아니잖아.
네, 이거 말고. 메모가 이거 하나겠죠?
이건 뭐야? 이것도 안, 안 버려요. 쓰는 물건인데. 음.
아, <laughs> 아, 여기도 있네. 보물찾기 같은데요, 이거?
어. 아, 여기서 다 써있네. 아, 다 써놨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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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알구나.
써, 써놨네. 써놓으셨구나.
저쪽, 저쪽 방에도 그런가?
저 뭐야?
이거, 저, 다른, 다른 방에도 바닥이 그냥, 제가 봤을 때 이거 청소해야 될 건데.
근데, 아,
여기도 보면 지금 바닥이 지금 다 쪄들어가지고. 이게 뭐야, 구두, 이 파리 알 아니에요, 이거?
어.
구더기?
아, 날파리. 구더기는 아니고 날파리. 저거, 그, 통깨.
그러니까, 예, 예, 맞아. 깨천. 아, 여기 다 그렇구나.
음. 근데
여기 먹, 먹는 건 어떻게 해요?
먹는 거요? 네. 어떤 거죠? 잠시만요.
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?
이거, 이게 지금, 근데 평수가 작아서 한, 한 세 시간? 한 그 정도 예상하고 있어요.
세 시간? 어, 그래도 아까보다 입고 있는 게 좀 많이 빠졌네요.
어, 지금 이게 짐이, 이건 쌓여있는 게 아니라 부피가 큰 것들이 많아서 부피 때문에 많아 보이, 많아 보이는 거라, 보통 쓰레기집은 이렇게 겹겹이 쌓여있는데 여기는 쌓여있진 않고, 그래도 고객님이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를 다 해놓으셨어.
네, 네, 포장은 어느 정도는 해놔가지고, 예.
어. 이거 그냥 들어서 갖다 버리기만 하면 되는데 그게 좀 힘드신가 봐. 사람마다 다 사정이 있으니까 이런 걸 또 나쁘다고 볼 수는 없다고. 어, 어 여기 날파리 좀 봐, 날파리. 날파리 보이나? 카메라 찍히나?
찍히, 어, 찍히는지 모르겠네. 좀 큰 거랑 가까운 것들은 찍히는데.
근데 더 어마어마한 벌레가 있을 것 같은데 날파리밖에 없네. 아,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이게 지금 여기 선풍기를 틀어놓으셨네. 냄새가 빠져.
근데 이게 저도 이거 보긴 봤는데, 보긴 봤는데 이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서 <laughs> 어차피 돌고 돌잖아요.
그래서 여기, 여기는 그나마 냄새가 좀 적어.
내 선풍기 뻔 해놓는다고.
이건 아니고, 이거는
이거 그냥 그 쓰레기 아니에요?
이건 왜 먹?
저거 저 화장하면서 생활 쓰레기? 그냥, 그냥 버리면 되는 것 같은데.
어, 이거 옷이라서 옷은 저 아무것도 손대지 말라 그랬는데.
옷이에요? 이거 휴지 아니에요, 이거?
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이거 여기 이것만 이것만 빼, 빼놓으면 되지 않을까요? 그것만? 딴 데다가?
이 밑에도 또 옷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어. 근데 이거는 이 정도는
쓰레기 같은데?
그래도 여기 고객님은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으셨어.
이 정도면 난이도는 얼, 몇 점인가요?
네?
쓰레기집 난이도는 얼마나 돼요, 여기?
난이도는 어, 이 정도는 뭐 쓰레기집이라고 하긴 그렇고,
<laughs> 정리 안 된 집? <laughs>
아, 그것도 그렇고 참 적당한 말이 없네요. 일단 쓰레기집으로 분류를 하긴 해야죠. 아, 전화가 오네. 음. 아, 근데 확실히 냄새가 달라. 여기서 나는 냄새랑 요, 여기, 여기까지만 나고 냄새가 다르네. 어.
소세지가 왜 이렇게 많지?
음, 소세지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어, 살면서 이런, 이렇게 날파리 많은 거 처음 보는데?
<laughs> 아, 그래요?
보신 적 있으세요?
<laughs> 어, 여기도 어마어마하네, 날파리가. 아, 밑에 줄줄 새가지고. 이거, 어, 그래도 많이 빠졌네요.
모든 홈케어 에브리 홈케어.
근데 여기 고객분이 종량 개봉수 열다섯 개, 열 개만 정도 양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, 여기?
네, 보통 고객님들이 뭐 거짓말 하시는 건 아닌데 그 정도 양이라고 생각하시는데 막상 하다 보면은 보통 생각하시는 거에 두세 배 정도는 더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.
여기 이 톤 나올 것 같은데요? <laughs> 두세 배가 아니라 이 톤은 나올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이제 정확한 견적은 방문을 통해서 하는데, 사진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사진 보고 뭐 쓰레기봉투 열다섯 장이라고 하시면은 이제 또 제가 말씀드리기도 하고, 여기는 웬만큼 정리가
여기 이제 침대 위에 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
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, 이 정도는?
그리고 이 냄새가 지금 쓰레기 냄새도 맞는데 그 시궁창 냄새라고 하죠. 그 시장 같은 데 보면은 시래기 그 야채, 야채 썩어서 나는 냄새들.
비린내.
그걸 이제 시궁창이라고 보통 냄새 표현하는데 그런 시궁창 냄새가 좀 심해요, 여기. 저번에 양파 썩은 거, 뭐 야채 썩은 거 그런 것 때문에.
예, 음식물, 예. 음식물 잔해들이 좀 썩어 있어가지고.
팀장님 이런 집이 편하세요? 저거 일반 그냥 청소하는 게 편하세요?
청소요.
아, 청소가 더 편해요?
<laughs> 청소.
어.
근데 이게 더 편해요, 청소보다는.
아까 힘, 청소가 더 나, 나으시다며요.
그러니까 이제 이게 <laughs> 이게
아, 돈이 돼가지고. 아.
오늘 어때요?
와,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진짜 냄새가 너무 심해. 와, 진짜. 이게 나는 이제 비유가 약하니까 그래 나는 이 일이기 때문에 하는데, 아, 여기서 정말 먹고 자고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할 정도긴 한데, 아, 냄새가 너무 심해. 뭐 그냥 봐도 알겠지만,
그래도 마스크 좋은 거 끼셨네요.
네, 쓰리.
<laughs> 그러네요. 쓰리엠인 걸 이제 봤네요. <laughs>